안녕하세요. 오닉스 지식산업센터를 신축한 성공을 이끄는 남자 정성호입니다. 제가 꼭 드리고 싶은 말은 구독을 꼭 눌러주시고요. 좋아요 눌러주세요. 저의 힘이 됩니다. 이 탄은 이제 생존 게임이 개인이나 기업만 있는 것은 아니다. 국가도 생존 게임에 돌입했다라는 얘기를 하고 싶습니다.
아,
그래서 지금 이제 그 선진국은 아무래도 공공 투자나 아니면 세수든 아니면 일반 국민들이 갖고 있는 부, 기업이 갖고 있는 부, 국가 자체적으로 갖고 있는 부가 일정하게 유지할 수 있기 때문에 뭐 일 년을 버틸지 뭐 이 년을 버틸지 충분히 버틸 거예요.
네. 네.
그러면 이제 그 치료제, 우한 폐렴에 대한 치료제가 있기 때문에 버티기만 하면 살아남는 거잖아요. 개인과 뭐 기업이나 다 똑같은데 이 우한 폐렴에서 망할 수 있는 나라가 꽤 많다는 거죠.
아,
만약에 제가 전 세계의 그 패권을 노리고 아니면 조금 야망이 있다면 저는 뭐 우한 폐렴을 좀 더 즐길 것 같아요.
어,
왜냐면 그냥 거저 얻잖아요.
예, 예.
뭐 지금 우리가 핫한 게 우리 북한 같은 경우도 이게 체제가 뭐 이천오백만 명 인구도 안 되고 우한 폐렴으로 만약에 이태리처럼 지금 벌써 한 육천, 칠천 명, 만 명 가까워지는 사망자가 난다고 하면 이 게임이 틀리거든요.
네. 음,
뭐 예를 들어서 이천만 명 중에 뭐 십 퍼센트만 해도 이백만 명이 죽는 거거든요.
그쵸.
그러면 나라 존립 자체가 거의 흔들리잖아요.
그쵸.
그래서 음 제가 만약에 야망이 있는 일본의 정복자나 아니면 뭐 <laughs> 옛날 징기스칸의 정복자나 알렉산더 같은 사람이었다면 저는 뭐 숨김없이 기다릴 것 같아요.
네. 어, 예. 음, 지금이 기회다.
네, 뭐 사람들이 뭐 나라를 훔치면 영웅인 것처럼 뭐 그렇게 생각하는 사람도 있을 거라는 거죠.
네.
역발상하면.
그쵸.
뭐, 뭐 삼 대 투자가 중에 하나인 짐 로저스는 북한이 가장 핫할 것이다. 이유가 남북 통일되고 북한의 인프라가 어마어마하고 땅은 거의 공짜고 사람은 똑똑하고 또 그 북한 여성은 출산을 충분히 할 수 있어서 뭐 전체적으로 남북한이 통일돼도 훌륭할 것이고 아니면 북한에 대한 자기 전 재산을 투자해도 뭐 백 퍼센트 승리한다는 생각을 하잖아요.
네. 네. 음, 음, 네.
저도 이제 같은 민족이고 북한을 보면 통일되는 게 첫 번째고요. 지금처럼 이렇게 그 이념이 틀려서 전혀 다른 체제를 갖고 있다면 저, 저라면 좀 기다릴 것 같아요. 그냥 자동 붕괴가 될 거거든요.
아,
이건 뭐 불보집, 아니, 개인도 망하고 기업도 망하는데, 예, 국가도 망하는 거잖아요.
국가도 망할 수 있다. 그쵸. 네.
그러면은 아프리카나 아니면 기타 아시아에 있는 그 경제적으로 조금 취약하고 그 다음에 의료가 전혀 안 돼 있으면 사람이 죽어나가는데 체제를 유지할 수 있지는 않잖아요.
네. 그쵸.
그렇다고 해서 뭐 선진국들이 인도적으로 그걸 다 구해주겠느냐.
음.
그런데 우리 이란만 봐도 지금 사람이 죽어나가니까 우리 한국의 그 의료 테스트기라도 달라고 하잖아요.
그쵸. 예.
미국의 제재 때문에 뭐 줄 수 있다 없다 이래 얘기가 나오는데, 무조건 사람을 살려고 봐야 되기 때문에 테스트할 수 있는 거 주고 또 격리를 시키고 또 살아, 그 건강한 사람은 따로 활동을 해야 되는데, 이렇게 하나의 그 이념 분쟁이나 기타 정치적인 이유 때문에 사람이 죽어간다는 거는 정말 슬픈 일이죠.
음. 음. 그쵸.
있을 수 없잖아요.
그쵸.
네, 같은 민족이 근데. 그래서 저는 이렇게 코로나가 우한 폐렴이 뭐 육 개월만 진, 계속 진, 진행된다고 하면, 아니면 뭐 일 년 간다고 하면, 어, 나라, 나라도 생존하기 힘들다. 망하는 나라가 생길 것이다.
음.
그 중에 북한도, 어, 그 중에 하나일 것이다.
음.
어, 우리 장 대표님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어, 사실 지금 북한 오늘 뉴스에 무슨 김정은이 어디 시찰을 가는데 마스크를 다 안 쓰고 나왔더라고요. 그리고 그 주변 사람들도. 그러니까 사실 지금 써야 될 시기에 안 쓴다는 거는 뭔가 좀 과장해서 행동하는 것 자체가 뭔가 숨기고 싶어서지 않을까.
네. 네. 네.
그래서 내부에 분명히 뭔가 문제가 있는데 그걸 숨기기 위해서 지도자들부터 그렇게 하는 것 같거든요. 그래서 어, 말씀하신 대로 사실 대표님도 회사를 경영하고 저도 회사를 조그맣게 운영하고 있는데 직원들이 한두 명 핵심 인재가 아파버리면은 회사가 운영이 안 되는 경우가 있잖아요.
네.
지금 북한도 그런 체제 딱 전인데 이거를 외부에 알리면은 공급업체가 끊기니까 어, 아닌 척하면서 이제 좀 하는 시기가 아닐까.
음.
그래서 조만간 결과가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좀 듭니다.
그래서 개인이든 회사든 실물경제 하시는 분들은 무조건 버텨야 되고요.
음,
현금을 뭐 한 달 아니면 세 달 아니면 뭐 일 년치든 무조건 세금을 안 내든 뭐 아니면 채권 채무가 있어서 채권 채무가 있어서 괴로움을 당하더라도 이럴 때는 버텨야 돼요.
네. 음, 음,
버티는 분이 이기는 거거든요. 그래서 국가도 무조건 버텨야 되는데, 이렇게 북한이나 아니면 뭐 시리아, 중동에도 지금 이라크 이런 데 좀 취약한 데 많잖아요.
네.
특히 또 아프리카도 어마어마하거든요. 그러면 아프리카의 천연자원이 어마어마하고 석유자원 어마어마하고 또 북한 같은 경우 철광석, 뭐 기타 석탄 등 많은 자원이 있거든요. 인프라도 좋고.
음,
제가 만약에 기업으로 봤을 때는 어마어마한 찬스죠. 사실 이런, 이보다 더 좋은 찬스는 없을 겁니다.
음,
그리고 또 잘 버티면 우한 폐렴 때문에 버티면 기업하시는 분도 어마어마한 기회가 오는 걸 거예요. 저는 이게 우한 폐렴이 위기인 거는 확실하거든요. 전 세계가 다 위기니까. 그래도 잘 버티기만 하면 정말 큰 기회가 올 것이다. 그리고 저는 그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서 꼭 하는 얘기가 뭐냐면 소형 평인 지식산업센터를 빨리 구입해서 사업자 등록을 해서 사업 자금을 대출받아서 기회를 노리는 것이 가장 좋은 방법 중에 하나다라고 나는 생각해요.
음. 네. 음. 음.
그래서 어 지금처럼 뭐 소상공인이다 아니면 뭐 자영업을 한다 하는 것보다 내가 사업자 등록증을 가지고 사업을 한다. 그리고 이 와중에도 나는 음, 내 사무실도 있다.
음.
이거는 상당한 어필을 할 수 있거든요.
그쵸.
어차피 빚을 지는 건 똑같거든요. 그래서 자기 현금을 최소로 적게 들이고 더 큰 음, 부를 이룰 수 있는 방법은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저도 마이너스 삼천에서 시작했을 때 나라 돈을 빌려서 사업을 했거든요.
네.
어마어마한 돈을 빌려서 사업을 했고 또 그것이 수출로 연결되고 이익을 내서 그 돈을 갚고 또 마지막에 힘들 때는 이 오닉스 지식산업센터에 있는 공장 땅을 어, 신축, 이 땅을 신축한 거죠. 그러니까 이 땅에다가 오닉스 지식산업센터 신축해서 분양을 해서 위기를 하나씩 탈출하고 있거든요.
음. 음.
그래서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사업, 그러니까 구멍가게를 하는 것보다는 사업자 등록증을 내고 사업자 등록증이 있는 사무실을 갖고 어, 대출을 좀 더 할 수, 할 수 있도록 본인을 포장해야 돼요.
네. 음.
그러니까 회사를 포장한다는 거죠.
지금 시기에 사실 난 이만큼 버틸 수 있다.
네.
그 이게 그냥 거래업체뿐만 아니고 정부에도, 그래서 은행에도, 그래서 나한테 돈을 좀 빌려달라 지금 시기에, 이렇게 말씀이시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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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거래 내역이 조금 더 있는 거를 어, 추가로 보여주면 얼마든지 지금 좀 더 받을 수 있거든요.
네.
음, 저는 그렇게 생각해요.
음.
저 역시 그런 생각을 지금까지 사업을 이십 년 넘게 하면서 어, 본인 자금으로 사업한 사람은 거의 못 본 것 같아요.
네. 아.
본인 자금으로 한 분들은 대부분 망해요.
아, 이게 사업 초창기 하신 분들이 가장 큰 실수인데, 예를 들면 맥북을 사고 싶어요.
음.
맥북 비싸잖아요.
네.
한 사, 오백만 원 하는데 사업 초반에 하신 분들은 어떻게 해서든 이걸 돈을 모아서 사요.
네. 네.
근데 사업 하신 분들은 어떻게 하면 이거를 공짜로 쓸까?
네.
그래서 <laughs> 정부 지원금 <laughs> 신청해서 받아다가 사고, 그리고 생색은 다 내고, 그래서 아, 이렇게 사업하는 거구나 라고 많이 배우고 있습니다.
네. 네.
<laughs>
예, 그래서 사업을 하다 보면 어차피 비용도 떨어야 되니까 정상적인 세금계산서가 발행이 되어야 된다면 구매하는 거는 가장 좋은 패턴이거든요.
그쵸?
물품 구매나 이런 거는.
맞습니다.
그 다음에 인건비 나가는 것도 가장 좋은 방법이고요. 그 다음에 인건비 나간다는 거는 다른 사람한테 잡의 기회를 준다는 거잖아요.
음. 어, 그쵸. 예.
예, 그건 어마어마한 거.
일거리도 갖다 주고.
네.
어, 잡을 이렇게 구해주고 그 사람들과 같이 일한다는 거는 그 개인뿐만 아니고 국가의 어마어마한, 음,
그쵸, 능력이죠. 약간 신적인 능력을 잘 비하할 수 없지만 거의 신과 같은 능력이죠.
네,
왜냐면 새로운 업을 창조해서 어떤 비용을 지불할 수 있다고 본인이 확신을 갖는 거잖아요.
네, 네,
어려운 것 같아요. 그리고 넘어가는 단계가.
네. 그래서 제가 그 사업을 하면서 우리나라처럼 기업인을 비하하거나 기업인에 대해서 나쁘게 표현하는 거는 별로 좋아 보이지 않는 것 같아요.
네. 안 좋은 인식. 네. 네. 예.
그래서 저는 항상 하고 싶은 얘기 중에 기업인을 좀 존중하고 기업인이 할 수 있는 영역을 많이 넓히자.
네. 음.
그래야 되는데 지금처럼 이렇게 경제 위기에 있어도 다 정치면만 있지 경제면이 없다는 것이 좀 슬퍼요.
어, 그래요. 신문에서 거의 한 사십 퍼센트는 코로나, 사십 퍼센트는 정치, 이십 퍼센트는 사설, <laughs> 그리고 나머지 여분의 신문이 기업.
네, 네, 네. 그래서 제가 어, 오십 년 넘게 이렇게 쭉 보면 전 세계를 다니면서 느낀 게 뭐냐면, 아, 이게 너무, 어, 선진국에서 이렇게 정치 이슈가 큰 나라는 이게 몇 개 안 될 거예요. 한국도 이미 선진국인데 정치 이슈가 이렇게 있는 나라는 거의 유럽에 가거나 미국에 있을 때 보면 정치를 논하는 사람 거의 없어요.
음. 네.
또 정치인에 대해서 존경하는 사람도 없어요.
아.
그리고 정치인 이름을 아는 사람도 거의 없어요.
아.
또 뭐 무보수도 많고, 영국이나 이런 데 보면은 자기가 봉사한다고 하는 거지 국회의원을 하겠다 해서 뭐 명예도 돈도 아니면 어, 깡패 동원하고 뭐 정치 깡패도 많잖아요. 또 종교 깡패도 많고 돈 주고 어, 자기의 어떤 이익 집단의 이익을 대변하고 이런 거. 그래서 그런 면에서는 정말 후진적이다. 어차피 우리나라도 선진국에 진입했고 선진국이다 보니까 당연히 뭐 자기를 희생하고 자기가 돈이 넉넉히 있기 때문에 차라리 좋은 일을 위해서 정치한다는 분이 앞으로 생길 텐데, 아직까지는 그런 좋은 의미 있는 사람들이 정치에 나오지는 못하는 것 같아요.
음.
오히려 나왔다 하면 뭐 나쁜 놈이네, 아니면 뭐 과거 이력을 캐면서 뭐 온갖 그 좋지 않은 소리로 도배를 하거든요.
그쵸.
그리고 어, 손자병법상 뭐 물론 남을 해하는 것도 나쁜 소리를 내서 적을 교란시키는 것도 하나의 전략일지 모르지만, 이 사업하는 데서 이렇게 보면 정말 나쁜 거를 보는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지금처럼 전 세계가 다 망해가네, 아니면 전 세계가 하루를 아니면 한 달을 일 년을 못 버틴다고 하는데, 우리나라의 뉴스의 대부분이 경제라는 건, 아니, 정치면이라는 거는 있을 수 없다고 봐요.
음.
그리고 오히려 전혀 전문가도 아닌 사람들이 이번 코로나 우한 폐렴에서 대부분 다, 어, 패널에 나와서 얘기한다든가, 아니면 뭐 뭐죠?
음.
뭐 장관도 뭐 정말로 의사협회나 이런 기타 전문가 집단의 의견 뭐 대통령 들어야 되는데, 제가 전에 말씀드린 것처럼 메르켈 총리가 전문가한테 모든 거를 전권을 주고 거기에 맞게 하고, 대통령은 오히려 예, 가서 또 자기가 이미 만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자가격리를 이 주 한다.
음. 뒤로 잠깐, 네. 음,
그렇, 그렇다 하더라도 국가 돌아가는데 전혀 문제가 없거든요.
음,
근데 저는 이런 그 전 세계가 지금 정말 보지도 듣지도 못한 위험에 처해 있는데 불구하고 이 대한민국의 뉴스가 정치면이 대부분이라는 거에 슬픔을 주지 못하고 있습니다.
음,
정말 이거는 음, 언론 하는 분들이 좀 각성해야 돼요. 정말 어, 이게 사회를 양극단으로 보고 너무나 나쁜 것만 얘기하는데, 저는 이럴 때는 그렇게 하면 안 되고요. 어, 경제하시는 분들한테 힘을 내라. 좀 더 버텨라.
음,
또 직장 다니는 분한테 힘들지 않냐. 그 다음에 지금 대구에서 이렇게 열심히 싸우는 분들한테 정말 어려운 상황에서도 열심히 한다. 정말 우리나라 국민들 격려 많이 하는데 오히려 음, 정치하는 사람들에 대한 그, 그 뭐라고 해야 하나요? 경멸 같은 게, 제가 선진국에서 보면 정치하는 사람들 보통 보면 경멸하는 경우 많거든요.
어,
음, 전혀 관계없는 일을 하는데, 저는 이번에 종교 집단에 대한 경멸의 눈빛, 그 다음에 N번방 이번에 뭐 아동, 성, 뭐 노예처럼 이렇게 나왔다는 거에 대한 경멸감, 그 다음에 정치하는 사람들의 경멸감이 쌓일 거라는 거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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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이 사회에 좋지 않은 거 아닌가요?
그쵸. 아무래도 또 계속해서 좀 안 좋은 면이 너무 부각되고 있는데 좀 좋은 뉴스가 더 많이 나오고 경제 뉴스가 더 많이 나와야 되는데 그런 게 조금 아쉽죠.
네. 네. 저는 그래서 오늘 마지막으로 얘기하고 싶은 거는 어, 엉덩이도 무거워야지만 꼭 버틸 수 있고요. 사업자 등록증을 하루라도 빨리 낼 수 있는 방향을, 직장을 다니더라도 뭐 와이프 이름으로나 제삼자 이름으로나 법인 이름으로, 개인과는 또 틀린 거잖아요.
음, 그쵸.
그래서 사업자를 내서 기회를 찾아야 된다는 거죠.
음,
그냥 가만히 앉아서 망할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쵸.
예. 그리고 어, 세금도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내지 마라.
음, 음, 음,
버텨라. 그거 연체해봐야 얼마나 되겠느냐. 무조건 버티고 현금을 확보해서 아니 더 급한 걸 막아라.
음, 더 급한 거를 막으라. 네.
그리고 대출을 받을 수 있으면 최대한 빨리 받아라.
음,
이게 제가 오늘 꼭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네, 알겠습니다. 또 이런 경제에 대처하는 여러 가지 북한부터 자세히 말씀해 주셨는데 또 다음에 또 좋은 말씀으로 뵙겠습니다.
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